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오늘도 햇살이 정말 눈부시죠? 자, 기분 좋은 하루를 아침을 예쁜 아이들 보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이 아이들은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는요, 이렇게 화분이 3개가 쪼로록 똑같아 가지고 3개를 놔봤는데요. 개별적으로도 판매가 되고 이렇게 3개를 한꺼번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아이, 얘는 수연입니다. 자, 하얀색 깨끗한 화분에 수연이 빨간색으로 너무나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죠. 자, 이렇게 얼굴이 4개인 아이, 햇살 때문에 살짝 잘 안 보이시나요? 색감이 진짜 너무 환상적으로 붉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얼굴로 보면 지금 5아이, 약간 형광 빨강빛도 조금 도는 것 같고요. 이 아이 금액은 15,000원입니다. 화분도 보시고요. 윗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도 색감이 참 예쁜 거 아시죠? 보시면 이렇게 이쪽 편에는 쌩얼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쌩얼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쪼로록 이렇게 보랏빛 나오고 있고, 이쪽에는 철화. 철화는 오렌지랑 연보라랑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물들었고 화분을 가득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얘도 깨끗한 화이트톤 화분이어가지고 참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데비철화 얘도 실물이 보시면 색상이 더 예쁩니다. 이렇게요. 한 다발 완전 가득 꽃 같죠? 이 아이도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세 번째는요, 살구미인금. 자, 이렇게 목대가 단단하게 탁 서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3개의 아이가 있습니다. 살구미인금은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 수형이 참 예쁘죠? 이렇게 얘도 딱 힘있게 목대가 딱 서가지고 일단 위에 얼굴부터 한번 볼게요. 자, 얘가 살구미인금이 컬러감이 참 예뻐서 너무 여리여리한 빛깔 때문에 사랑받는 아이, 국민이지만, 그래서 지금 레몬빛과 핑크빛과 오렌지빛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 이쪽에도 자, 얼굴 사이즈도 꽤 크죠? 옆에 종이컵이랑 비교하시면. 자, 이렇게 큰 살구미인금, 얘가 3번이고요. 자, 이 아이 금액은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참 예쁘죠? 그래서 지금 수연부터 해서 살구미인금까지 15,000원, 15,000원, 10,000원 이렇게 됐었는데, 요거 3개 하시면 금액은 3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세트로 이렇게 놔두는 색깔도 노랑, 보라, 빨강 이렇게 써가지고 색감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은요, 이 아이는 초연입니다. 이름처럼 예쁜 초연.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아이는 초연이 지금 거의 오렌지빛으로 나오는데 지금 붉은 라인을 정말 선명하게 딱 그리고 있죠. 자, 이렇게 3두인데 보시면 진짜 반짝반짝 하면서 너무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초연이 이렇게 예뻐질 줄이야. 자, 이렇게 보시면 진짜 너무너무 반짝반짝 하면서 선명한 라인이 이쁜 아이 초연. 이 아이 금액은 15,000원입니다. 그 다음 아이는 누다인데요. 자, 누나도 아까 초연이랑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겨 있는 아이고, 얘는 자연군생입니다. 얘도 금액은 15,000원이고요. 누다를 한번 봐주세요. 누다가 얼마나 이뻐졌냐면 안쪽에 지금 빨갛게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잎장도 첨첨첨첨첨 이렇게 생겨나고 이렇게 얼굴수도 굉장히 많고, 묵둥이 누다. 와, 잎장 촘촘한 거 보세요. 뒷모습도 보여드리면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여기도 보시면 와, 정말 묵둥이 잎장이 완전 촘촘하고 단단하고 그리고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뒷모습. 자, 이렇게 묵둥이 누다. 누다도 참 예쁘죠? 자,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이 아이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이 자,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겨 있는데요. 사과꽃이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4도입니다. 햇살 받아서 더 반짝반짝 더 여리여리한 색감을 내고 있죠. 연두빛이 참 예쁘죠. 맑은 연두빛. 자, 그리고 겉에는 붉게 이렇게 물도 들고 있네요. 이렇게 4도 위에서 보시면 자, 요런 사이즈입니다. 요 사과꽃 금액은 18,000원입니다. 자, 사과꽃 클로즈업 하면 진짜 잎장이 너무 깨끗하고 반짝한 게 너무 예뻐요. 난 사과꽃을 보면 꼭 애기의 얼굴이 <laughs> 생각이 나던데 너무 쪼만쪼만 너무 귀여워가지고. 자, 이 아이가 사과꽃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이 아이도 사각 화분이 이렇게 심겨 있고요. 자, 화분도 한번 보시고, 자, 위에서 보시면 이런 사이즈. 지금 얼굴이 굉장히 크죠. 큰 아이가 3두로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뺑 둘러서 안쪽 얼굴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도 얼굴 한번 보시고, 제가 돌아가 볼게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예쁜 레드벨벳이 안쪽에 보랏빛으로 쫙 변하면서 참 색감이 오묘하게 예쁜 아이인데, 자, 요런 레드벨벳. 자, 이 아이는 11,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꽤 좋아요.
요 아이는 홍등입니다. 자, 홍등, 예쁜 홍등이죠. 홍등도 위에서 이렇게 클로즈업 해서 보면 색감이 진짜 전체가 다 빨간색인데 특히 라인 부분에는 조금 더 형광 빨강, 형광 레드빛 이렇게 내는 아이. 색감이 진짜 예뻐요. 특히나 얘가 지금 노란 분에 이렇게 심겨 있어서 보색 대비로 해서 참 예쁘게 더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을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죠. 얼굴 사이즈가. 요 홍등, 요는 금액인 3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화분에 예쁜 홍등 한번 보십시오. 요 아이는요, 빙산입니다. 자, 파란색 하늘색 화분이 이렇게 심겨 있는 아이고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빙산도 약간 뽀샤시한 느낌이 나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어요. 이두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올라 있죠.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두의 아이. 요 아이가 사이즈가 꽤 크죠. 종이컵이랑 비교하시면 요 작은 아이도 예뻐요. 자, 요런 빙산 예쁘죠? 요 아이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위에서도 보시고요. 멀리서도 한번 볼게요. 요 아이는 말간입니다. 말간. 자, 이렇게 사두. 얘도 수형이 예쁘죠? 동그랗게 이렇게 사두로 예쁘게 생긴 아이. 자, 말간도 지금 예쁘게 은은한 핑크 펄 라인을 그리고 있는 아이죠. 되게 여리여리한 애기 얼굴 같은 피부 같은 그런 속살을 <laughs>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말간이고 사두입니다. 사두. 위에서 보시면 종이컵 사이즈 정도 되죠. 그리고 이렇게 붉은 예운분에 이렇게 심겨 있습니다. 이 아이 말간 금액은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아이는 로치예요. 로치. 로치가 요 화분은 N분인데요. 사각 N분에 이렇게 심겨 있는 로치. 로치도 지금 이렇게 목동입니다. 작지만 목동이에요. 목대가 단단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연두연두하죠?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세 개나 아이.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긴 아이고, 자, 얘는 이렇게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로치. 오렌지색 화분이라서 이게 연두연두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자, 이 아이 로치입니다. 이 아이는요, 실루엣입니다. 금액은 18,000원이고요. 얘도 화분 사이즈는 꽤 커요. 하늘색 화분에 이렇게 심겨있는 실루엣. 실루엣이 보시면 색감이 진짜 예쁘죠? 환상적이죠? 사이즈도 큰데다가 색감 자체가 완전 핑크 라인을 너무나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꽤 큰 아이, 얼굴이 꽤 크죠? 자, 요 예쁜 실루엣.
실루엣 항상 사랑스럽더라고요. 얼굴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아이는 문가드니스 철화입니다. 이 아이 금액은 18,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도 블랙 화분이죠. 시크한 블랙 화분에 문가드니스 철화가, 자, 위에서 보시면 이 아이도 사이즈가 꽤 큽니다. 큰데다가 오른쪽에 이렇게 쌩얼 예쁘게 꽃처럼, 참 얘 진짜 라인이 예술이죠. 이 빨간색 라인이 이렇게 큰 아이가 하나 있고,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철화 모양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얘는 뒤에도 이렇게 쌩얼이 하나 더 있어요. 사이즈가 꽤 큰 문가드니스 철화. 자, 이렇게 사이즈 좋고, 와, 진짜 라인이 너무너무 예술인 아이. 햇빛 받으니까 다 반짝반짝 라인이 더 선명해지죠? 자, 예쁜 문가드니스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요, 미니벨금입니다. 미니벨금. 자, 얘는 위에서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성하죠? 풍성하면서 이 아이도 색감이 참 예뻐요. 여기는 지금 금이잖아요. 금 얼굴도 보면 이렇게 완전 노란빛이 너무 예쁘고, 녹도 이렇게 섞여 있으면서, 그리고 이쪽에는 핑크핑크 색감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아이고, 색감이 너무나 예쁜 미니벨금. 자, 얼굴수 꽤 많고 풍성한 요 아이. 화분은요, 이렇게 높이감 있는 사각 화분이 이렇게 심겨 있어요. 자, 요 아이 예쁘죠? <laughs> 자, 요 아이 금액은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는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얘도 가로로 긴 사각 화분에 심겨 있는데 이 화분 색상이 약간 브라운톤 요런 느낌이에요. 느낌의 러블리 로즈 요렇게 생긴 아이가 있는데 금액은 20,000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러블리 로즈도 이 두수가 네, 6, 8, 10, 10도인 아이. 자, 예쁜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도 항상 인기 있죠. 자, 이 아이 옆에서 화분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이 아이는요, 라자가 금입니다. 자, 화분 한번 보시고요. 화분 사이즈도 꽤 크죠. 약간 레몬 칼라 같은 요런 느낌의 화분이고, 라자가 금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보시면 4두로 되어 있죠. 4두. 4두인데 라자가 자체가 잎장이 이렇게 딱 찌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너무 예쁘게 피망 들듯이 핑크빛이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자, 이쪽 아이도 얼굴 한번 보시고 뒤쪽에도 잎장이 반짝반짝 하면서 너무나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색감이 진짜 예술인 아이 라자가 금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완전히 목동이죠.
요 아이의 금액은 32,000원입니다. 요 아이는요, 로사로아라는 아이예요. 로사로아 맞죠? 로사로아. 금액은 28,000원이고요. 자, 얘도 지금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꽤 큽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두로 분지 중이네요. 쟁장점에서 얼굴이 하나 더 나오고 있죠? 자, 색감 자체도 완전 붉은 라인, 그리고 라인도 이렇게 붉은 빛으로 예쁘게 이렇게 라인을 선명하게 만들면서 속잎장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으면서 반짝반짝 예쁜 로사로아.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꽤 크죠? 예쁜 로사로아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 오렌지 멀로예요. 멀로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요 화분째로 보내드리는 금액입니다. 얘도 완전히 목둥이 단단한 아이. 오렌지빛이 싹 감돌죠. 자, 얘도 사이즈를 보면, 자, 이렇게 얼굴이 각이 딱딱딱 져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예쁘고 튼튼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사이즈가 종이컵 훨씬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 예쁜 멀로. 멀로는 언제 항상 인기 있는 것 같아요. 뭐 바이어분들한테도 인기 있고, 특히 이런 목둥이 멀로들은 늘 항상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요 아이 멀로입니다. 아이고, 요 아이는 샤를로즈입니다. 샤를로즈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자, 요 아이는 보랏빛 이런 화분에 심겨 있고, 샤를로즈가 자, 이렇게 짜잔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샤를로즈도 얼굴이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뒤쪽에 셋. 자, 색상 보이시나요? 오렌지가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샤를로즈. 좀 여성여성하게 여성스럽게 생긴 아이 같은 느낌 자체가. 자, 위에서 사이즈 보시고요. 예쁜 샤를로즈입니다. 요 아이는요, 러우입니다. 러우도 색감이 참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시면 완전 꽃다발 같은 요런 아이. 얘는 하나의 부케 같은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죠? 예쁜 러우. 자, 요 아이의 금액은 22,000원이고요. 자, 얘는 하늘빛 라인 요런 화분에 심겨 있습니다. 하나하나가 진짜 색감이 진짜 너무 예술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한 다발 꽃 같은 부케 같은 느낌도 있는 요런 풍성한 아이. 요 아이 러우예요. 러우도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자, 옆에서 화분이랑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요 녀석은요, 천대전송입니다. 자, 옆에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자, 투톤 화분 이렇게 심겨 있는 천대전송, 얘도 엄청난 오랜 목동인데요. 천대전송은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 손가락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각이 딱딱딱 져 있어요. 지금 이 꽃대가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렇게 보랏빛이 쫙 감도는 아이.
얘 높이도 엄청나죠? 엄청나 오래된 아이인데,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얘는 솔로가 아니고 <laughs> 이렇게 아가도 까꿍하면서 품고 있네요. 아가 모습도 이렇게 입장이 딱딱 각진 게 진짜 예쁘죠? 예쁜 천대전송. 이 뒤쪽에는 보니까 색감이 오렌지빛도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입장마다. 자, 그리고 위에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보세요. 얘도 사이즈가 엄청나 커요. 얘 얼굴 자체가. 예쁜 천대전송입니다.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요, 둥근잎 비치후리대입니다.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확인해 주시고요. 얘는 자, 안쪽에 보시면 목대가 옆에서 볼까요? 이렇게 목대가 좋아요. 그리고 얼굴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두의 나이. 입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탁 오므라들었죠. 오므라들면서 붉은 라인, 예쁜 핑크 라인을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얼굴 사이즈가 종이컵보다 훨씬 더 크죠? 자, 요런 사이즈를 가진 둥근잎 비치후리대. 요 아이도 꾸준히 늘, 아이고, 꾸준히 <laughs> 항상 인기가 있더라고요. 예쁜 둥근잎 비치후리대입니다. 예쁘죠? 요 아이는요, 을려심철화입니다. 자, 가로로 긴 요런 화분에 심겨있는 을려심철화. 요 아이 금액은 14,000원이고요. 을려심철화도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어요. 철화 모습이 얘는 입장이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완전 귀여운 아이예요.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죠? 자, 컬러감을 보시면 이렇게 오렌지로 예쁘게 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렌지하고 보라하고 이렇게 섞여가지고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을려심철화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모노케로시스 금. 자, 요 아이 금액은 20,000원이고요. 자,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는 아이. 얘도 거의 1년 내내 요런 컬러감이죠. 이렇게 완전 초록에 빨간 라인을 항상 그리고 있으면서 자, 여기에 금줄이 이렇게 탁 선명하게 딱 반반씩 들어와 있는 요런 아이. 자, 이쪽 아이도 아가도 옆에 조금 작은 아이인데도 얘도 이렇게 얼굴이 예쁘게 하고 있어요. 자, 얘 사이즈를 보려고 했더니 종이컵이 다 날아가네요. 자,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모노케로시스 금, 모노금, 모노금이라고도 하죠. 자, 얘도 얼굴 사이즈 꽤 크죠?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세요. 자, 모노금도 참 예뻐요. 1년 내내 요 컬러감을 그대로 유지해 줘가지고 자, 예쁜 모노금입니다. 그리고 요 빨간 예쁜 아이는 에일린이라는 아이예요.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자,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 자, 컬러감이 진짜 끝내주죠? 자, 얼굴 사이즈는 위에서 보시면 종이컵을 훨씬 넘어가는 사이즈. 자, 컬러감에 반하게 되는 에일린.
자, 붉은 라인이 약간 피멍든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에일린입니다. 이 아이 금액 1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빨간 아이, 이 아이는 홍시예요. 홍시. 홍시 2두인 홍시고요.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자, 얘도 보시면 전체가 전부 다 빨간색, 검붉은 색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아이 하나 있고 이쪽에도 큰 아이 하나 있고. 자, 홍시도 실제로 보시는 컬러감이 더 매력적인 아이예요. 거의 검붉은색이다 보니까 위에서 종이컵이랑 이렇게 비교하시고요. 화분지 이렇게 보시고요. 예쁜 홍시 컬러감이 진짜 예쁘죠? 자, 요런 예쁜 홍시 15,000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아이들이 얼굴들이 너무너무너무 진짜 다 예뻐요. 너무나 전부 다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어요. 자, 예쁜 아이들, 다육이들 보시면서 힐링하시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나가고요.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